안동MBC는 특집 대담 코너를 마련하고 주요 정당의 경북 선대위 책임자를 차례로 초청해 대선 전략을 들어봅니다. 오늘 첫 순서로 바른정당의 권오을 경북 선대위원장이 출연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누가 진짜 배신자인가?
전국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은 우리 바른정당이
보수의 텃밭 경북에서 바른정당이 계속 유권자들에게 되묻는 질문입니다.
저희들이 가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쉽지만은 홍준표 후보하고는 왜곡된 배신 프레임은 친박 간신배들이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용어고,
배신자가 아니라 충신이다. 바른정당은 유승민 후보의 진정성을 강조하며 정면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사태를 보셨으면은 무슨 말을 하셨을까? 분명히 박근혜 전 대통령을 나무라고 질책을 하셨지, 아마 우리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 나무라지는 않았을 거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의 보수 적자 경쟁은 그래서 경북이 가장 치열할 전망입니다. 홍 후보의 도지사 꼼수 사태 논란도 심상정 후보의 말을 빌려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좀 염치가 있어라. 설사 그래 나왔으면 좀 미안한 줄 알고 사과를 할 줄 알아야지, 뭐 그렇게 잘했다고
후보자 사퇴론, 범보수 연대론에 대해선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기웃기웃 하지 말자. 우리 길로 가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른정당 창당할 때 우리가 옳다고 해서 바르다고 해서 시작한 게 아니냐.
사드 배치는 찬성했고 위안부 협상은 실패로 규정했습니다. 중국에 치우친 문재인 후보의 4강 외교 전략에 대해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후보 미국에 대해서 no한다 그랬죠. 중국에 대해서 no해야죠. 이거는 우리의 자위수단이다. 당신이 우리나라 지켜주느냐. 홍준표 후보하고는 대학 선거를 15대 때부터 같이 활동.
첫 TV 토론에서 호평을 받은 만큼 토론이 계속될수록 유승민 후보의 지지율도 상승할 것으로
논란, 성완종 리스크
사퇴를 하고 도지사 보궐선거를 해야
바른정당은 기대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